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어제까지의 내용이 바로 벤하닷 아람 왕이 이스라엘의 아합 왕과의 싸움에서 대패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생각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시고 자신들의 신은 평지의 신이었기 때문에 산에서 싸워서 졌다. 우리가 전열을 재정비해서 다시 쳐들어가자라고 하는 내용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20장 26절 이하의 내용은 바로 다시 벤하닷이 쳐들어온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열왕기상 20장 26절에서 34절까지 말씀을 우리 모두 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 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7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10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2만 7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의 집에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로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다 하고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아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아멘. 오늘도 좋으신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말씀으로 하루를 보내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벤하닷은 전열을 재정비해서 이스라엘을 다시 쳐들어왔습니다. 그래서 26절 처음에는 해가 바뀌니라고 했습니다. 해가 바뀌어서 전열을 재정비한 다음에 벤하닷이 사람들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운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그들의 군대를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처럼 소집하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모습이 뭐라고 말합니까? 27절 끝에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우리가 어저께 봤던 것처럼 큰 무리를 보고 또 그 상황을 봤을 때는 정말 하나님께서 도우시지 않으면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싸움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그러나 보통 우리의 시선은 큰 무리를 바라봅니다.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의 상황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의 상황도 잘 파악해야 되겠지만은 그건 너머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찌 도우시는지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는 사람들은 바로 상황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도 함께 바라보며 그 말씀 가운데 거하는 자가 바로 믿는 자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28절 이하에 하나님의 사람이 드디어 오늘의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이야기하죠. 28절 이하의 말씀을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서 말씀하는 것은 아합 왕이 이뻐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이뻐서가 아니라 바로 이방인 나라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모욕하는 것을 둘 수가 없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아주 낮게 본 것이죠. 저들은 산의 신이다. 여호와는 산의 신이다.
우리가 산이 아니라면 반드시 이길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거만함을 꺾어서 결국 이루고자 하는 것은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것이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들이지만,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강하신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연약하여서 실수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은 승리하시고 하나님은 이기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심을 통하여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우심을 받은 승리의 사람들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망연히 여기는 자를 가만히 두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반드시 말씀에서 가지고 마찬가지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것이 바로 이 전쟁의 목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우리 가운데 못살게 군다 할지라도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 이 하루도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예수의 이름의 아름다움으로, 예수 이름의 향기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 결과는 뻔하지 않습니까? 이 벤하닷 왕과 그 아람 사람들은 대패를 합니다. 10만여 명이 죽어졌습니다. 남아있는 2만 7천 명도 성벽에 숨어있다가 성벽이 무너짐으로 죽어집니다. 급기야 벤하닷 왕은 골방으로 숨기에 이르럽니다. 신하들이 이야기하죠. 이스라엘 왕은 듣자 하니 자비로운 왕이라는데 항복하시지요. 신하들이 정말 이스라엘 왕이 자비롭다는 것을 알아서 그리고 그것 때문에 왕을 살리기 위해서 그랬겠습니까? 아니죠. 왕이 살아야 자신도 살기 때문에 마지막 수를 구하는 것입니다. 벤하닷 왕도 그가 그의 생명을 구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32절 이하에 이렇게 행동하죠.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우리 유명한 가수 윤복희 님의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이라면 그는 나의 형제여. 그렇죠?
언제 이 두 사람이 그렇게 가까웠습니까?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렇게 서로를 죽이고자 싸웠습니다. 그러나 아합 왕은 대승을 거두었고 벤하닷은 이제 초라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옷을 입고 내 생명만 살려주옵소서 아주 비굴한 모습으로 생명을 구걸합니다. 아합 왕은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야기하죠. 살아있었느냐? 너는 나의 형제다. 윤복희 가수의 여러분 것처럼 그렇게 친한 척 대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합 왕은 하나님 나라, 여호와 하나님, 하늘의 지혜가 아니라 이 땅의 지혜가 능통했던 사람입니다. 이 땅의 지혜로 경제와 정치를 안정되게 했던 사람입니다. 지금 또 여호와 하나님을 통하여서 승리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물어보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결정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땅의 지혜는 이야기하거든요. 죽여서 뭐 하겠니? 살려서 그가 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을 얻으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자 벤하닷은 그에 바로 응합니다. 34절 말씀입니다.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 본인의 수도이죠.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상권도 허락하겠습니다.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전쟁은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고 그 마무리는 하나님께 전혀 물어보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하는 사람. 위기가 닥쳤을 때는 정말로 뭐라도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그 무엇이라도 의지하는 마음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했는데 이제 상황이 역전되자 바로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 아합 왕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어디에서나 그리스도인으로, 시작도 나중도 그리스도인으로 예수와 함께 살고 예수와 함께 죽고 또 예수와 함께 동행하고 예수와 함께 날마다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의 인생이 오늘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급하고 위급 상황 때만이 아니라 언제나 어디에서나 평상시에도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선포하여 오늘 이 하루도 참 향기로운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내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합 왕이 선지자를 통하여 벤하닷을 무찌르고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선지자를 부르지도 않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으며 마음대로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급할 때는 주님을 찾지만은 상황이 여유로워지면 주님을 잊고 살지는 않습니까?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언제나 어디에서나 주님을 기억하고 아버지 힘들 때나 좋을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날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하루하루를 기도로 말씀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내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이 하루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Hallelujah, praise the one who set me free. Hallelujah, death has lost its grip on me. You have broken every chain. There's salvation in your name, Jesus Christ, my living hope.